지옥의 날에 나를 심판하는 자는 누구인가? 우리는 죽으면 염라대왕 앞에 선다고 배웠다. 살아온 모든 죄와 선택이 기록된 책, 그 앞에서 심판을 받는 존재. 그런데 진짜 그럴까? 염라대왕은 저승 어딘가에 앉아있는 신일까? 우리는 매일 스스로를 심판한다. 그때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? 그 말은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. 난 항상 왜 이 모양일까? 아무도 보지 않아도, 아무도 벌주지 않아도 우리는 스스로를 재판에 세운다. 그리고 판결을 내린다. 유죄, 무능, 실패, 성공. 이 판단은 누가 내리는 걸까? 염라대왕의 본질은 벌이 아니다. 기록과 판단이다. 불교에서 업은 누가 대신 처벌해주는 게 아니다. 원인과 결과가 스스로 돌아오는 구조다. 즉, 내가 한 선택은 내가 가장 먼저 알고 있다. 그 선택의 무게를 가장 정확히 아는 존재는 바로 나다. 우리는 이미 살아있으면서 매일 나 자신을 심판한다. 어제 내가 오늘의 나를 신문하고 오늘의 내가 내일의 나를 두려워한다. 이대로 가도 되는가? 이 선택의 끝은 무엇인가? 이 질문을 던지는 존재. 그건 나 자신이고 나 자신은 염라대왕이다. 그리고 그 자리는 남이 대신 앉아줄 수 없다. 남은 용서해도 나는 나를 용서하지 못한다. 남은 잊어도 나는 기억한다. 그래서 우리는 이미 심판받고 있다. 염라대왕은 저승에 있지 않다. 바로 지금 이 순간이고 나 자신이다.